한국 영화배우 회당 출연료 TOP10. 10위 송혜교, 회당 2억 원. 대표작 더글로리, 태양의 후예. 9위 박은빈, 회당 3억 원. 대표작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연무. 8위 이민호, 회당 3억 원. 대표작 더킹 영원의 군주, 상속자들. 7위 김수현, 회당 3억 원. 대표작 사이코지만 괜찮아, 별에서 온 그대. 6위 지창욱, 회당 3억 원. 대표작 조선 변호사, 힐러. 5위 이종석, 회당 3억 원. 대표작 빅마우스, 피노키오. 4위 송중기, 회당 3억 원. 대표작 군함도, 태양의 후예. 3위 아이유 이지은, 회당 5억 원. 대표작 드림, 호텔 델루나. 2위 박보검, 회당 5억 원. 대표작 서복, 응답하라 1988. 1위 성기훈, 아 아니, 1위 이정재, 회당 10억 원. 대표작 오징어 게임, 신과 함께, 잘생겼다.